두 함수 fx는 2의 x제곱과 gx는 10-2의 4-x제곱의 그래프의 교점을 각각 a, b라 하고 a와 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cd라고 할 때 사다리꼴 a, c, d, b의 넓이를 구하라. 자, 넓이를 구하는데 이 교점이죠. 교점은요, 이 두식 연립방정식의 해입니다. 자, 이건 이제 y는 2x제곱, y는 10-2의 4-x제곱 이렇게 놨을 때 또 연립방정식을 풀면 돼요. 자, y, y 같다고 하면요, 2의 x제곱과 우변에 10-2의 4-x제곱이 같다. 자, 이거 풀어보면요, 2의 x제곱은 10. 자, 2의 4제곱 16이죠. 자, 16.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x제곱인데 이거 분모로 갑니다. 2의 x제곱. 이렇게 돼요. 자, 2의 x제곱을 제가 t로 치환하고요. 양변에 2의 x제곱을 곱해 볼게요. 곱하면은 t제곱 되고요. 10t 마이너스 16이 됩니다. 한쪽으로 넘겨보면요. T제곱 마이너스 10t 플러스 16은 0. 2차 방정식 인수분해로 풉니다. Tt에 2, 8은 16, 둘 다 마이너스. 그래서 t값이 2 또는 8. 근데 t가 원래 2x제곱이었죠? 이 값이 2 또는 8이고요. 자, 2가 나오기 위해서는 x값 1. 8은 2의 세제곱이기 때문에 x값 3이 됩니다. 교점 x좌표가 1과 3이 돼요. 그러니까 C점이 x좌표가 1, d는 3이 됩니다. 자, y좌표는요. 여기다 집어넣을게요. 1 대입하면은 2, 3 대입하면은 2의 세제곱 8. 이렇게 돼요. 이거 사다리꼴이죠. 넓이는 자, 윗변하고 아랫변 더합니다. 더하면은 2와 8 더하면 10이 되고요. 곱하기 높이. 자, 높이는 3에서 1을 빼주면 되겠죠. 2. 그리고 2분의 1. 약분되고 10. 그래서 답은 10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